5분 인문학. 남성들이 여성에게 매력을 느끼는 13가지 모습. 시작합니다. 행동 방식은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얼마나 매력적으로 여기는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외모는 대부분 제어하기 어려운 부분이지만 태도는 완전히 자신의 통제 아래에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에서 이를 모두 경험해 봤습니다. 어떤 사람은 외모적으로는 평범할 수 있지만 그들을 알게 되면 될수록 매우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외적으로 매우 매력적일 수 있지만 그들이 입을 열면 그 매력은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죠. 지금부터 남성들이 여성에게서 가장 매력적으로 느끼는 13가지 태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디에서나 재미를 찾는 모습. 남자들은 여자가 어디에서든 재미를 찾을 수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녀가 그냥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거나 활동을 함께 할 때 여성이 자유롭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모습은 항상 매력적입니다. 관계의 큰 부분은 함께 시간을 즐기고 행복한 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여자가 어떤 상황에서든 긍정적인 면을 찾아낼 수 있는 모습은 그녀가 아름다운 태도를 갖고 있고 훌륭한 파트너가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어디에서든 재미를 찾을 수 있는 여자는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가졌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는 남성들에게 매력적입니다. 남자들은 항상 행복하고 삶을 즐기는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하며 늘 부정적이고 불평하는 사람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자신감 있는 태도. 남자들은 자신감 있는 태도를 가진 여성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여자가 자신감을 갖고 있다면 자신을 돌볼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매우 매혹적인 것입니다. 남자들은 자신만이 필요한 게 아니라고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항상 여자가 자신 없이도 완전히 잘 지낼 수 있는 것을 느끼고 싶어 하죠. 예를 들어 모임에 참석했을 때 그가 함께 있지 않아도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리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싶어 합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를 가진 여성은 남성들에게 매우 매력적이며 그들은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보여주므로 남자의 마음을 자석처럼 끌어당깁니다. 남자들은 여자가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보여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세 번째, 스스로 돌보는 모습. 남성들은 여성이 몸매를 관리하고 좋은 위생 습관을 가지며 스스로를 돌보는 것을 선호합니다. 여성이 몸과 마음을 돌보면 남성들은 여성이 스스로를 잘 돌보는 것에 매료될 것입니다. 남성들은 여성이 최상의 모습으로 보이기 위해 노력한다는 사실에 매력을 느낍니다. 여성이 스스로를 잘 돌보면 남성들에게 여성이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이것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네 번째, 감정적으로 안정된 모습.
남성들은 여성의 다양한 성격적인 특징 중 하나로 감정적인 안정성을 중요시합니다. 남성들은 감정적으로 요동치는 여성과 함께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성이 감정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면 어떤 일이 있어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여성이 작은 일에 지나치게 반응하지 않고 차분하고 합리적으로 대처한다면 남성들은 그런 여성과 만나고 싶어하며 결국에는 그와 결혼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연애에 대해 과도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을 때. 연애에 대해 지나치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모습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을 줍니다. 우리 사이는 어떻게 될 것 같아? 같은 질문을 자주 던지면 상대방에게 불안한 이미지를 줄 수 있고 결국에는 상대방이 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성이 항상 관계의 방향에 대해 자주 물으면 상대방은 그녀를 집착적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여성적이고 애교 있는 모습. 남성들은 여성이 애교가 있고 여성다운 모습을 보일 때를 좋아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이 자신을 편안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며 이는 그녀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여성이 자신의 여성적인 매력을 드러낼 때, 예를 들어 머리를 만지거나 다른 여성다운 행동을 할 때, 그녀는 순식간에 남성들에게 훨씬 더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일곱 번째, 배려심 있는 모습. 여성이 배려심을 가지고 있다면 남성들은 매우 빠르게 그녀에게 호감을 갖게 됩니다. 저녁 식사를 준비하거나 도시락을 만들어주는 행동은 항상 상대방을 생각하고 그의 필요를 고려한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러한 배려심은 남성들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가며 그들은 그런 행동에 감동을 받습니다. 상대방을 항상 돌보고 그의 필요를 우선시한다면 남성은 여성이 완벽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배려심을 가지는 것은 여성이 갖추기 좋은 매력적인 특징 중 하나입니다. 여덟 번째, 그와 함께 있고 싶어하는 모습. 간단히 말해서 남성들은 여성이 자신과 함께 있고 그의 존재를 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것은 지나치게 강압적이지 않으면서도 남성에 대한 애정을 보여주는 완벽한 방법입니다. 항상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한다면 그는 그것을 여러분의 주요한 사랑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함께하고 싶어하는 유일한 여자로 여러분을 여기게 될 것이며 이것은 모든 남성이 경험해보고 싶어하는 느낌입니다. 남성들은 여성이 자신과 함께 있고 그 없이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고 할 때를 좋아합니다. 아홉 번째, 그의 야망을 격려할 때. 여성이 가질 수 있는 매력적인 특징 중 하나는 파트너의 야망을 격려할 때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모든 일에 지원한다면 상대방은 자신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것 같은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남성들은 지지적이고 보살핌을 주는 여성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여성이 상대방의 야망을 격려한다면 상대방은 그녀와 더 많이 함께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상대방을 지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남성들이 여성에게서 찾는 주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그가 여러분에게 더욱 반하도록 그를 응원해주세요. 10번째, 그를 자랑스러워할 때. 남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는 여성이 그들을 자랑스러워하는 때입니다. 그가 직장에서 훌륭한 성과를 이뤘을 때든 맛있는 저녁을 요리했을 때든 여성이 그를 자랑스러워한다면 그는 세상의 왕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남성들은 여성이 자신들을 자랑스러워하는 것을 좋아하며 이것은 분명히 그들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느낌을 주게 됩니다. 여성이 그를 자랑스러워할 때 그는 여성이 그를 진정으로 존중하고 자신에게 관심을 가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남성들이 여성에게서 찾는 가장 큰 것 중 하나이니 반드시 지지를 표현하고 자랑스러움을 보여주세요. 11번째, 의사소통 능력과 여유로운 모습. 여성들이 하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생각 없이 일을 서둘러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관계에 있을 때 남성들은 여성이 여유롭게 시간을 가져가고 그들과 의사소통할 때를 좋아합니다. 여성이 그와 의사소통할 수 있다면 그는 여성과 더 가까움을 느낄 것입니다. 남성들은 여성이 시간을 들이고 그들과 의사소통하는 것을 고맙게 여기며 그들은 여성의 삶에서 중요한 존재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12번째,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하든 상관하지 않을 때. 남성들이 여성에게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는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하든 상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는 여성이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무엇을 생각하든 상관하지 않는 것을 좋아합니다. 만약 여성이 사회가 자신의 삶을 지배하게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기반으로 결정을 내리지 않는다면 그는 여성을 더욱더 존경할 것입니다. 남성들은 여성이 자신감 있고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하든 상관하지 않는 것에 큰 매력을 느낍니다. 13번째, 그의 흠을 받아들일 때. 남자에게 완벽한 여자는 흠이 없는 여자가 아니라 그의 모든 흠을 받아들이는 여자입니다. 남자들은 완벽하지 않으며 그들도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비난하거나 그들의 실수를 지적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를 비판하지 않고 그를 판단하지 않고 그의 모든 면을 받아들인다면 그는 여러분에게 사랑과 감사를 느낄 것입니다. 남자들은 자신의 단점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여자에게 큰 매력을 느낍니다. 우리는 자신의 태도와 행동으로 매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내적으로 아름다움을 반영하는 것이 중요하며 진정한 매력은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에서 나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함께 올바른 태도를 가지고 삶을 즐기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 여러분은 어디서나 매력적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5분 인문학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5분 인문학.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의 귀여운 행동 15가지 시작합니다. 여자들은 종종 남자들이 좋아하는 작은 것들을 하면서 그것에 대해 생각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대부분의 여자들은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남자들이 여자친구에게 가장 좋아하는 것들은 여자들이 자주 하는 작은 특이성과 습관들이라는 것을 여성들은 거의 알지 못합니다. 남자들이 여자와 처음 만나거나 깊은 관계에 있을 때 그들이 여자친구에게서 가장 좋아하는 것들은 실제로는 정말 작은 행동들입니다. 지금부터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의 귀여운 행동 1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안아주기. 남성들은 안아주는 것을 정말로 좋아합니다. 비록 일부는 그것을 인정하기 꺼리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을 좋아하는 정도를 숨기려고 노력하기도 하죠. 하지만 여자를 정말로 좋아할 때, 여자가 그들의 품 안에 안겨있을 때 정말로 좋아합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남자다운 느낌과 여자를 보호하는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남성들은 안아주는 것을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느끼며 그것은 관계에서의 친밀도를 높여줍니다. 그들은 안아주는 모습을 매력적으로 생각하고 그 행위의 가까움을 감사히 여깁니다. 두 번째, 머리카락 만지작거리기. 남자들은 여자의 머리카락을 매우 매력적이고 섹시하게 생각합니다. 여성성의 한 가지 표시인 머리카락은 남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들은 여자가 머리카락을 흩날리거나 올리고 다시 내리거나 귀 뒤에 넣거나 간단히 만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남자들은 여성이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는 것을 귀엽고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성적이고 우아하다고도 생각합니다. 세 번째, 입술 깨물기. 남성들은 여성이 감각적으로 입술을 깨물기 시작할 때 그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행동은 남성을 매료시키는 전통적인 유혹의 행동이죠. 이는 유혹의 형태이며 그것에는 남성들을 여성에게 이끌어 당기는 매력이 있습니다. 여성들은 이를 의도적으로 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마음에 드는 남성과 솔직하게 이야기할 때 자연스럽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여성이 무의식적으로 입술 깨물기를 하는 습관이 있다면 이것은 그녀의 개성을 더해줍니다. 이러한 행동은 남성들에게 그녀에 대한 사랑을 새롭게 일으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솔직하게 웃기.
여성의 웃음에는 남성들에게 매력을 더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얼굴을 밝게 하는 자유분방한 웃음은 상당히 전염성이 있을 수 있죠. 남성들은 여성이 솔직하게 웃을 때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고 느낍니다. 그것은 남성들을 안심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을 여자들에게 더욱 끌어당기게 만들죠. 여성이 웃을 때 그녀는 편안하고 매력적으로 보이며 그것은 남자들로 하여금 쉽게 그녀에게 빠지게 만듭니다. 크고 행복한 미소는 여러분의 자신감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친근하고 개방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녀를 웃게 한 것이 남자의 농담이었다면 그것은 정말로 대박이죠. 다섯 번째, 얼굴이 빨개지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얼굴이 빨개지는 것을 보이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마음에 드는 사람 앞에서 얼굴이 빨개진다면 더욱 그렇죠. 그러나 심리학자들은 이것이 잘못된 생각이라고 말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얼굴이 빨개진 사람을 진실되고 솔직한 사람으로 느낍니다. 또한 데이트에 관해서는 남성들은 여성이 얼굴이 빨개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얼굴이 빨개지는 것은 남성에게 여성이 민감하고 연약하다는 것을 보여주며 그것은 그가 여성에게 다가가는데 더 안심을 느끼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얼굴이 빨개진 것을 아주 귀엽게 보고 여성이 그들 때문에 얼굴이 빨개졌다면 그들을 특별하게 느끼게 만듭니다. 여섯 번째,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일부 여성들은 화장을 과하게 하고 가끔은 어떤 상황이든 화려하게 화장을 하고 집을 나가기도 하는데 그들은 일반적으로 남성들이 그것을 선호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남성들은 자연스러운 외모를 아주 귀엽고 때로는 저항할 수 없는 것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성들은 가끔 여성이 화려하게 차려입고 멋있어 보일 때를 좋아하기는 하지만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그녀가 조금의 화장만 하고 자연스럽고 편안한 모습으로 있는 것을 아주 사랑스럽게 여깁니다. 그것은 그녀가 외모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기 위해 완전히 차려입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며 그것은 남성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일곱 번째, 안경 쓰기. 남성들은 여성이 안경을 쓸 때 귀엽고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안경을 쓴 여성은 지적이고 열심히 공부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안경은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자신감 있는 여성의 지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안경을 쓰는 것은 여성이 자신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그녀의 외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쓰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다행히도 안경을 쓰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시대는 이미 오래전에 지나갔습니다. 자신의 안경을 자랑스럽게 쓰고 남성들이 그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그의 옷을 입는 것.
여성들은 남성들이 싫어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은 진짜로 그렇지 않습니다. 남성들은 여성이 그들의 조금 커 보이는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녀가 너무 커 보이는 그의 옷을 입을 때 그녀는 귀엽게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하죠. 그것은 여성이 자신 주변에서 편안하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그의 옷을 입는 것은 여러분을 웃기게 만들 수 있지만 그것이 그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모든 억제를 버리고 본인이 되고 자신감을 가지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심지어 그의 낡은 티셔츠를 입을 때도 그렇죠. 아홉 번째, 도움을 요청하는 것. 여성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남성들에게 아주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남성이 여성을 도와줄 때 그는 강하고 남성다운 그리고 행복한 느낌을 받기 때문입니다. 여성을 자신의 능력으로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요. 그러니 그가 여러분을 도와줄 때는 반드시 감사를 잊지 마세요. 윙크를 보내고 반짝이는 눈으로 남성을 칭찬하면 분명히 그의 마음을 뛰게 만들 것입니다. 10번째, 간절한 눈빛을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은 남성이 여성을 매우 귀엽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이며 대부분의 남성들이 여성들이 이렇게 하는 것을 정말 귀엽게 생각합니다. 강아지 같은 눈으로 불리는 눈들에는 매력적인 것이 있습니다. 단순히 여성이 간절한 눈으로 자신을 쳐다보는 것에 남성들은 저항할 수 없고 여러분이 큰 간절한 눈으로 쳐다보면 그들은 여러분이 무엇이든 부탁하더라도 거의 모든 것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11번째, 아무도 보지 않는 것처럼 춤을 추는 것. 대부분의 여성들은 집에서 미친 듯이 춤을 추는 걸 남성에게 보이는 걸 부끄러워할 수 있지만 사실 남성들은 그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 것처럼 춤을 추는 여성에게 큰 매력을 느낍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생각할지 상관하지 않고 자유롭게 춤을 추는 여성들은 남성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이죠. 그러니 춤추고 싶을 때 머릿속을 비우고 그냥 춤을 추세요. 12번째, 장난기 많은 모습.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난기 많은 성격은 남성들이 자신의 파트너에게 기대하는 필수 성격 목록에 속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신을 웃음 짓게 하거나 어리고 재미있는 행동을 하는 것이든 많은 남성들은 젊고 장난기 많은 면이 있는 여자를 좋아합니다. 장난기 많은 여자들은 친근하고 흥미로운 사람으로 여겨지며 이는 확실히 지루하고 항상 진지한 성격보다 남성들이 선호하는 것이죠. 남성들은 일반적으로 자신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여성들을 더 매력적으로 여기는데 그들은 장난기를 자신감의 표시로 보기 때문에 이를 항상 아주 매력적으로 여깁니다.
13번째, 머리카락이 엉망인 모습. 남성들에 따르면 일부 여성들에겐 놀라울 수도 있지만 최고의 모습 중 하나는 바로 방금 일어난 모습입니다. 엉망스러운 머리, 눈 속에 꿈틀거리는 빛, 이 모습은 여성이 아주 순수하고 연약하면서도 아주 섹시하게 보이게 만듭니다. 그 모습에는 매력적인 것이 있습니다. 여성이 편안한 상태로 이 모습을 유지하고 화장을 하지 않고 머리를 안 만진 상태로 그려내면 그녀를 남성들에게 불가항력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14번째, 걷거나 이야기할 때 그를 터치하는 것. 여자들이 공공장소에서 가볍게든 의도적이든 남자에게 손을 대거나 기대는 행동을 할 때 그것은 그를 안심시킵니다. 이 간단한 행동은 진짜로 끌림의 표시입니다. 그들이 진심으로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다면 그들은 이처럼 애정을 나타내는 것을 즐길 것입니다. 걷는 동안 그의 손을 잡거나 줄을 서서 기다릴 때 그를 안아주거나 그의 팔에 팔짱을 끼는 등의 작은 일들은 그를 여러분에게 가깝게 느끼게 하며 여러분이 그와 함께 있어 자랑스러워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15번째, 여자들이 겁을 내는 방식. 남자들은 여자들이 실제 삶의 문제와 도전에 대해 놀랄 만큼 용감할 수 있는 반면 쥐, 거미, 벌레와 같은 것에 미친 듯이 무서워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실 끔찍하고 기어다니는 것에 대한 그런 다소 이성적이지 않은 두려움은 남자들에게 매우 귀엽게 보이죠. 뿐만 아니라 겁에 질린 여성들은 남자들에게 힘과 자신감을 주는데 그들은 여러분이 무서워한 벌레를 해치워주고 고생한 당신에게 미소와 인정을 보내기 때문이죠. 말씀드린 것 외에도 입을 살짝 내밀거나 그의 접시에서 음식을 가져가거나 그에게 애칭을 부여하는 등의 다른 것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알면 데이트 과정이나 장기적인 관계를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일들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을 독특하게 만들고 여러분의 개성과 자신감을 보여주는 것은 그 작은 일들에 달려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남자들에게 큰 의미를 갖고 여자들이 그것을 통해 자신의 관심과 애정을 표현할 때 남자들은 매우 감동을 받게 됩니다. 이런 작은 특성과 습관들이 서로를 더욱 가깝게 만들고 서로를 이해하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자신의 작은 특성과 습관을 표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5분 인문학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